보고 가겠습니다. 국회의원 신동욱입니다. 어제 제가 이재명 민주당 전 대표가 나온 영상을 하나 보고서 오늘 도저히 이건 알리지 않을 수가 없겠다 싶어서 지금 방송을 열었습니다. 유시민 씨가 진행하는 유튜브 영상이었는데 이재명 대표가 나오고 또 도올 김용옥 선생이 나옵니다. 한 시간 정도 되니까 상당히 긴 분량이죠. 전체 내용을 보니까 어, 그야말로 유시민 각본 연출에 이재명 주연 그리고 김용옥 조연의 아주 잘 짜여진 한편의 사기 드라마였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뭐 좋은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재명 전 대표가. 그런데 정말 등골이 오싹합니다. 국민들을 이제 대선이 다가오니까 본인의 이미지 세탁을 위해서 뭐 요즘 노력을 많이 하죠. 아주 따뜻하고 온화하고 평생을 착하게 살아온 사람인 듯한 이미지 관리를 하는 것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제 이 사람들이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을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신으로 만들려고 하는구나, 신격화 작업에 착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내용 중에 도올 김용옥 선생이 우리 뭐 소위 민중 신학자인 고 안병무 박사의 발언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사건은 당시 중동의 갈릴리 지방의 지역에 있었던 하나의 그냥 사건인데, 그러나 이런 일은 지금도 지구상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 뭐 예를 들면 과거 노동운동을 하다가 분신하신 전태일 열사도 한국의 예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이건 한국의 예수 사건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야말로 이재명을 예수가 될 수 있다, 한국의 예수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참 저는 뭐 유시민 씨는 그런 사람이라고 치고 김용옥 선생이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정말 너무 우리 국민들의 한때는 사랑을 받았던 동양 철학자고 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일종의 많은 어떤 뭐 지침이 될 만한 말씀도 많이 해주시는 이런 분이었는데 어떻게 이분이 이렇게 됐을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한국의 예수 사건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이런 말을 떠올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할까? 지금 시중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피해 숙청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예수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을 내밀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야말로 용서와 화해의 상징입니다, 예수가. 그래서 이재명 대표를 예수에 빗대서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또 이제 오늘 기사가 많이 났습니다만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유시민 씨가 이제 이렇게 물어보죠. 그런데 왜 그렇게 사람들이 어, 이재명 대표를 무서워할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재명 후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글쎄요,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다른 사람에게 내 인생사에서 보복이라든지 뭐 복수라든지 이런 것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정말 이재명 대표의 대표적인 트레이드마크인 뭐 가족 간의 욕설, 형수에게 심한 욕설하는 영상이 그대로 다 공개가 됐고, 또 정확하게 지금 사건이 규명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이재명 대표 주변에 있던 분들이 많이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얘기도 없어요, 지금까지. 뭐 그분들은 그분들이 선택이다 이렇게 자꾸 얘기하는데, 그러나 아무 일도 없이 그렇게 가까웠던 분들이 그렇게 많이 돌아가신 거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 본인 스스로도 어, 말이 맞지 않아요. 어, 정치 보복은 꽁꽁 숨겨놨다가 나중에 몰래 하는 것이다. 문재인은 너무 착하다. 권력 행사는 잔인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취지로 말을 한 적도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복수하겠다는 뜻 아닌가요? 지금은 생각이 바뀌었다. 그렇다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 내 인생사에서 나는 복수라는 것을 해본 적이 없다. 이 얘기는 과거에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박근혜 대통령 존경한다고 그랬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더라 라는 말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나중에 그럴 겁니다. 내가 복수 안 한다고 그랬더니 진짜로 복수 안 하는 줄 알더라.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사실 좀 등골이 서늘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를 이제는 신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어, 도올 김용옥 어, 씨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대학에 나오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것이 있는데 이재명 후보가 얼마 전에 출마 선언을 하면서 K 이니셔티브라는 것을 주장을 했습니다. 한국이 선도국가가 된다는 뜻이죠. 아, 그걸 보면서 대학에 나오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가 떠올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거기에서 평천하의 밑줄을 쫙 그어서 어, 치국은 대통령이 되는 것인데 K 이니셔티브라는 비전을 발표하는 것을 보고 이제는 평천하, 그 세상의 지도자가 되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예수의 또는 뭐 전 세계를 압도하는 그런 지도자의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말을 다 갖다 붙이는 거죠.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일단 이재명 대표는 수신이 안 됐습니다. 가족 문제 얼마나 복잡합니까? 아직도 형을 병원에 보냈냐 안 보냈냐, 형수에게 욕설을 했냐 안 했냐, 아이들이 무엇을 했냐, 이런 가족 문제에 대한 의혹들이 지금 줄줄이 줄을 잇고 있는데 도대체 수신제가는 다 빼먹고 평천하를 얘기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경우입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비로소 가정을 다스리려면 수신, 나 스스로를 다스려야 하고 그것이 되어야만 국가 일을 논의할 수 있고 또 국가를 잘 살게 했을 때 평천하, 세상을 이롭게 할 수 있다. 이게 대학의 가르침인데 앞에 수신제가 다 빼고 치국 평천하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도올 김용옥이 얘기를 합니다. 정말 기가 막히는 얘기죠. 정말 이 한 시간 가까이 되는 분량을 보면 어 정말 기가 막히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전체를 잇는 큰 줄기는 이재명은 나는 너무 착한 사람이다. 나는 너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는 복수나 보복 같은 거는 전혀 할 줄 모르는 사람이다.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을 내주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일관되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잘 짜여진 각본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중에 또 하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본인이 동료 의원들을 국회에서 만나면 행복하냐라고 물어본대요. 그러면 동료 의원들이 아, 나 너무 힘들어요. 괴로워요. 정치가 이런 줄 몰랐어요. 라고 얘기해서 자기는 이해를 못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데 왜 저분들은 저렇게 괴로워할까? 그럼 정치 그만둬야지. 왜 정치를 할까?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지금 굉장히 행복하다는 거예요. 나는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모든 사람들을 끌어안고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고, 뭐 내가 하는 어떤 행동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행복으로 다가갈 때 그것이 가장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분이 뭔가 머리의 생각과 입으로 나오는 것이 전혀 다른 사람이구나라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지금 항간에 큰 문제가 됐던 어, 성남 도시개발공사 김문기 씨 어, 사망사건 잘 아시죠? 그 사람 잘 모른다 그래놓고서는 그분 뭐 장례식 날인가요? 그 부인하고 크리스마스 영상 찍고 즐겁게 이런 것들이 화제가 됐잖아요. 다른 사람이 행복해야지 내가 행복한 사람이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말을 계속 하는데 결국은 나는 너무 착한 사람이다. 나는 너무 좋은 사람이다. 내가 남양주 계곡 정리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즐겁게 지내는 것을 보고 나는 너무 행복하다. 그 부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당시에 조광한 남양주 시장이 아니 내가 <laughs> 계곡 정리 다 해놨는데 갑자기 이재명 지사가 와서 그거 자기가 한 것처럼 뺏어갔다 이렇게 주장을 하잖아요. 조광한 시장의 불행이 본인이 행복인 거잖아요. 다른 사람이 행복할 때 나도 행복하다. 이게 말이 맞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본인에게만 맞는 얘기를 어, 본인의 입장에서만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걸 가지고 희열을 느끼는 것, 이게 바로 전형적인 일종의 범죄자의 심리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여러 건으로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대선이 다가오니까 착한 사람 코스프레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혹시 궁금해서 이 영상 찾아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찾아보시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정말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 영상을 보면 정말 잘 짜여진 각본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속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오전에 이걸 보고 여러분들께 이 얘기는 꼭 해드려야 되겠다. 민주당 진영이 이재명을 이제는 신으로 만드는 작업에 들어갔구나. 이런 걱정에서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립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